Can you feel my heartbeat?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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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 송아야 생일 축하해. 여기 케이크는 없지만 이거라도 부르렴. 후, 다 불었네. 자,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제가 송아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생일 축하 영상 짧게나마 한번 찍어봤는데요. 제가 원래는 제가 카톡으로 선물을 보냈어야 했는데 좀 그러지 못해서 그냥 엄마 폰으로 <laughs> 보내게 되고 뭐 <laughs> 이런 거 다 한번 찍게 됐네. 아마 이 영상은 그냥 뭐 디엠 같은 걸로 가지 않을까? <laughs> 네, 일단 카톡이 없으니까. 어, <laughs> 어 대학생 때부터 알게 돼서 어, 뭐 되게 고맙고 미안한 것도 많고, 음, 뭐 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날씨가 좀 추워질 것 같긴 해. 일단 이 영상 찍는 날짜는 십이월 십일일 지금 시간을 보면 밤이거든. 보이지? 그래서 일단은 생일 진심을 축하하고 날씨 좀 추워진다고 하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녀서 뭐 감기 조심할 수 있도록 하고, 다음에 성남이 됐거나 아니면 또 서울 쪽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다. 그래. 뭐 다음에 또 셋이랑 보든가 아니면 둘이 보든가 하자. 송아야 생일 축하해. Bye. 생일 빵이다. 미스 아니고 nice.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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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